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, 김혜나 기자 등호사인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, 민주노총, 은 노동 적폐를 청산하고 노동기본권을 보장하는 관련법 재개정을 요구하는 농성에 들어갔다. 민주노총은 이십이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이천십칠 년 마지막 국회가 진행되는 기간에 노동시간과 관련한 계약을 막고 노동개혁 입법을 요구하는 농성에 돌입한다고 밝혔다. 이들은 문재인 정부는 출범과 함께 노동존중 사회를 표방했지만 정부는 물론 국회마저 노동조합, 노조, 할 권리, 노동기본권 보장을 위한 노동법 재개정에 나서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다. 또 특수고용, 간접고용, 비정규직 등의 노동세권 보장, 상시 지속 업무를 하는 비정규직의 정규직화, 법외노조 철회와 공공부문 해고자 복직 등 다섯 대 요구안을 정부 측에 요구했다. 이들은 이어 노동시간 연장 등 노동개혁에 앞장서거나 노동개혁 입법을 반대하는 정당과 국회의원들에는 단호하게 항의하고 규탄할 것이라며 국회의 관련법 처리를 강조했다. 민주노총은 다음 달 팔 일까지 농성을 이어갈 예정이다. 각 정당과 국회의원을 만나며 노동입법에 나설 것을 촉구하며 피케팅 국제노동기구, 아일로, 핵심 협약 비준을 위한 서명운동도 한다. 예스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일 십오, 십송고.